안녕 피탐지들! 뷰드름 유튜버 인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저의 여드름 극복, 여드름 관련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요. 바로 약국에 가서 실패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여드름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매 가능한 일반 의약품 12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중에서 저의 인생템이 된 6가지를 소개해드리고 굳이 사용을 안 하게 된다 하는 무난템 6가지도 소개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인생템 6가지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 눌러주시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첫 번째로는 에스로반 연고인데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3,000원에 구매 가능한 항생제 연고예요. 무피로신 성분이 메인으로 들어간 연고인데 세균에 의한 감염을 치료하는 항생제 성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드름이 아닌 세균성 질환인 모낭염의 효과를 가장 많이 본 연고라 특히 턱 부분에 한 번씩 모낭염이 번지는 게 느껴질 때 응급용으로 구비해놓고 사용하는 편이에요. 단 사용기간은 최대 10일까지만 사용하라고 나와 있어서 매일매일 사용하는 건 안 되고요. 저는 3일 정도 발라서 모낭염이 가라앉으면 쉬었다가 또 다음에 심해지면 한 번 더 사용했다가 그런 식으로 조절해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근데 항생제 연고이다 보니까 내성이 생길 수 있어서 평소에는 티트리 100 오일로 모낭염 케어를 해주다가 정말 심하게 번진 것 같을 때만 세안 직후에 면봉 사용해서 소량 발라주고 있어요. 그리고 부작용으로는 저는 심하게 못 느끼긴 하는데 연고 발랐을 때 가려움이 많이 느껴진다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분들은 참고 바르시는 것보다 티트리 100 오일이나 애크논크림 연고로 대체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에스로반과 비슷한 연고로는 베아로반 연고도 있어요. 그리고 올해 만나서 잘 쓰고 있는 세비타비겔. 처방전 없이 구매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2,000원에 구매 가능한 비타민 성분의 여드름 연고예요. 비타민 B3 니코틴산 아미드 성분 4%가 메인으로 들어간 연고인데 항염작용과 피지 분비 조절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에요. 근데 제형감이 정말 산뜻한 비타민 앰플 같은 겔 타입이라 시원한 쿨링감이 약간 느껴져서 자극 없는데 염증성 여드름의 효과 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요. 제가 최근에 환절기 때문에 염증성 여드름이 갑자기 번질라 그래서 다시 사용을 했는데 이틀 만에 염증성이 잡혀서 진짜 효과 좋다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하루에 2번 아침 저녁 세안 후에 발라주면 되는데 바르고 시간이 좀 지나면 표면이 굳어서 하얗게 일어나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 화장하시는 분들은 저녁에 바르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극이 워낙 없다 보니 넓은 여드름 부위에 맘 편하게 사용하는 편이에요. 저는 평소에 애크논 크림 효과에 익숙해져 있어서 한 번쯤 새로운 효과를 느끼고 싶다 할 때 세비타비겔이랑 번갈아 가면서 쓰기 좋더라고요. 염증성, 화농성, 모낭염에 전반적으로 효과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애크논 크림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공병만 20통 넘게 만든 제 인생 여드름 연고 나왔습니다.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0,000원대에 구매 가능한 여드름 연고예요. 메인 성분으로는 항염 효과가 있는 이부프로펜 피코놀, 그리고 항균작용과 여드름균 증식 억제를 하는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성분이 메인으로 들어간 연고인데 제가 예전에 인생템으로 자주 소개드렸던 큐아크네 여드름 연고와 메인 성분이 동일하지만 큐아크네보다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성분이 7mg이 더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큐아크네를 공병 엄청나게 만들고 쓰다가 애크논 크림으로 작년 초에 갈아타게 된 거고요. 저는 특히 염증성, 화농성 여드름과 좁쌀인데 염증성이 살짝 느껴지는 여드름의 효과를 많이 봤어요. 특히 세비타비겔과 같이 사용해본 여드름 연고 중에 자극이 거의 없다고 느끼는 연고라 넓은 부위에 면봉을 사용해서 도포를 해주는 편인데 이건 피부 타입마다 다를 수는 있어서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면봉에 소량을 묻혀서 여드름 부위에만 톡톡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해요. 스킨케어 다 마치고 애크논 크림을 마지막에 발라주기도 하고 여드름이 너무 심하게 번질 때는 가벼운 앰플 하나 바르고 애크논 크림을 바로 바르기도 합니다. 사용하고 2, 3일 안에는 여드름이 짜지 않아도 속으로 가라앉거나 염증이 딱쟁이지면서 알아서 떨어져 나가는 효과를 느꼈어요. 항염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모낭염에도 효과를 느껴서 얼굴에 가려움과 여드름이 번진 상태일 때 애크논 크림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려요. 만약 안 맞으시는 분들은 세비타비겔 사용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공병을 쪼글쪼글하게 들고 온 노스카나겔입니다. 노스카나겔은 여드름 연고가 아니라 여드름 흉터, 특히 색소 침착에 사용하는 연고인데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0g은 1만원대, 20g은 2만원대에 구매 가능한 연고예요. 흉터 연고에는 헤파린 계열과 실리콘 계열이 있는데 노스카나겔은 헤파린 계열이라 흉터의 보습 작용 및 억제를 하고 피부 재생을 도와줘요. 특히 여드름 흉터 중에서는 오래된 패인 흉터보다 붉게 남은 색소 침착의 효과가 좋은 제품인데요. 여드름이 아물지 않은 상태에서 바르면 안 되고 여드름 염증이 끝난 후 아물어진 상태에서 색소 침착이 남았을 때 하루에 수회 덧발라주면서 사용해주면 돼요. 제가 느꼈을 때는 트러블이 정말 많이 진행 중인 상태에서는 굳이 아슬아슬하게 여드름 연고와 노스카나겔을 함께 사용하는 것보다 여드름 진행 중인 염증을 먼저 가라앉힌 후 색소 침착만 남았을 때 그때 노스카나겔로 갈아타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거뭇하거나 푸르댕댕한 흉터에도 효과가 있어서 인그로운 헤어 흉터에 사용해주기도 해요. 사용감은 되직한 겔 타입인데 보송하게 마무리돼서 스킨케어 마치고 마무리 단계에서 흉터 주위에 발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짜잔! 클리어틴 외용액 2%인데요. 이 제품도 제가 공병 3통 이상 만든 제품이죠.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만원에 구매 가능한 바하 살리실산 각질 제거 제품이에요. 화학적 각질 제거 방법 중 바하 살리실산 각질 제거 성분이 2%가 들어간 제품이라 각질로 인한 여드름뿐만 아니라 모공 속 노폐물 제거에도 효과적이라 블랙헤드, 화이트헤드에도 효과 있다고 나와 있는 제품인데요. 저는 꾸준히 사용했을 때 블랙헤드가 없어질 정도의 효과라고는 못 느꼈지만 각질로 인한 여드름이 올라왔을 때 특히 환절기의 효과를 정말 많이 본 제품이에요. 여름에 쌓인 각질들이 가을이 오면서 들뜨고 피부가 간질간질 트러블 나려고 할 때 사용하면 모낭염이랑 여드름이 진짜 잘 잡히고 예방에도 좋아요. 세안 직후에 클리어틴 외용액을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주면 토너처럼 금세 흡수가 되는데 그 위에 나머지 스킨케어 해주고 마지막에 애크논 크림이나 티트리 105일로 한 번 더 스팟 케어 해주면 각질 제거랑 여드름의 효과 짱이에요. 약국에서도 다른 여드름 연고랑 궁합이 정말 좋다고 추천해주실 정도로 효과 있는 제품인데요. 다만 각질 제거 성분이 2%나 함유되어 있어서 많이 민감하신 분들은 약간의 자극을 느낄 수 있고 매일 사용했을 때 피부가 건조해지는 현상이 있어서 꼭 보습감이 느껴지는 크림을 함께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요즘에 효소 파우더로 각질 케어를 하느라 이 제품을 잘 사용을 안 하긴 하지만 바하 성분은 다른 피부 타입보다 지성 피부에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와 같이 각질이 많이 쌓이는 지성 트러블 피부 1차 스킨케어용으로 강추해요. 그리고 후시딘겔 티트리 오일 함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출시됐을 때부터 티트리 오일이 함유되어 있다 그래서 궁금했는데 최근에 구매해서 써봤는데 효과가 좋더라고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만원에 구매 가능해요. 메인 성분은 퓨시드산 수화물이 들어가 있는데 항균작용이 있는 항생제 성분이라 에스로반과 마찬가지로 장기간 오랫동안 사용해서 내성이 생기면 다른 항생제 연고에도 효과를 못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을 하면서 단기간만 사용을 하는 게 좋고요. 기존 상처에 사용하는 후시딘 겔과는 다르게 티트리 오일 성분이 함께 함유되어 있어서 항염 작용까지 효과가 있다 보니까 염증성 여드름과 모낭염에 효과가 있는 연고예요. 저는 특히 살짝 간지러운 염증성 여드름이랑 모낭염이 같이 올라왔을 때 소량만 발라봤는데 겉면이 다음날에 바로 딱쟁이지거나 염증이 이틀 안에 가라앉는 게 느껴져서 놀랬던 제품이에요. 기존 후시딘 연고 타입은 꾸덕하면서 유분기가 살짝 느껴지는데 겔 타입은 비교적 제형감이 얇고 산뜻하게 느껴져서 스킨케어 다 마치고 마무리에 여드름이나 모낭염 부위에 소량만 발라줘도 충분하더라고요. 저는 이 제품을 가려움 증상을 전혀 못 느껴서 만약 에스로반이 너무 안 맞는다 하시는 경우에는 가격대는 있긴 하지만 후시딘 겔 티트리 오일 함유된 이 제품 추천드리고 싶어요. 모낭염계에 떠오르는 샛별이랄까요? 그러면 요렇게 인생템 제품들 소개는 끝나고 이제 무난템들 6가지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짜잔, 오랜만에 보죠 여러분. 큐아크네 크림인데요. 애크논 크림 쓰기 전까지 저의 인생템이었던 큐아크네 연고인데요. 한 달에 4개 이상 구매해서 사용할 정도로 염증성, 화농성의 효과를 정말 많이 본 제품이에요. 다만 애크논 크림에 들어있는 메인 성분 함유량이 더 높다 보니 그 제품 효과가 더 좋아서 큐아크네는 무난템으로 소개를 드리게 되었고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애크논 크림과 동일하게 메인 성분으로는 항염, 항균 효과가 있는 이부프로펜 피코놀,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요. 이 제품도 여드름 연고 중에 자극이 거의 없다고 느끼는 연고라 여드름이 너무 심할 때는 세안 직후에 단독으로 여드름 부위에 발라주기도 하고 트러블이 적을 때는 스킨케어 다 마치고 여드름 부위에만 도포해주면 돼요. 만약에 약국에 애크논 크림이 없다면 효과는 조금 덜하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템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클리어틴 이브더블 스파토 크림인데요. 저의 인생템인 클리어틴 외용액 2%를 만든 회사에서 나온 여드름 연고고요. 큐아크네와 전 성분이 동일하고 효과도 거의 비슷한 제품이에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3,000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애크논 크림, 큐아크네와 동일하게 메인 성분으로는 항염, 항균 효과가 있는 이부프로펜 피코놀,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요. 전성분, 사용감, 제형 모든 부분에서 큐아크네와 거의 동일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똑같고요. 지금은 애크논 크림이 함유량이나 효과가 가장 좋아서 이 제품은 무난템으로 소개드리긴 했지만 클리어틴 이브더블 스파토 크림 연고도 애크논 크림 대체템으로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클리어토 크림인데요. 예전에 큐아크네를 사러 갔는데 재고가 없어서 이 성분이 메인 성분이 같다고 추천해주셔가지고 구매해서 써봤던 제품인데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만원에 구매가 가능해요. 큐아크네와 메인 성분이 같고 함유량도 같은데 정말 신기한 게 피부에 발랐을 때 소독약 같은 알싸한 느낌과 화한 느낌이 느껴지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했을 때 따가운 느낌, 작열감, 얼굴이 많이 건조해지는 느낌, 붉어지는 현상이 보여서 사용을 중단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전 성분을 다시 찾아보니 큐아크네와 메인 성분 함유량이 동일한데 기타 첨가제 성분만 다르더라고요. 에탄올이나 알코올 성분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극감이 사용할 때마다 강하게 느껴져서 이 제품은 무난템보다는 후회템으로 남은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더블 아크네 크림입니다.
이 제품은 애크논 크림과 메인 성분 그리고 함유량까지 같아서 구매해서 써본 제품인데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만원에 구매가 가능해요. 애크논 크림과 동일하게 큐아크네보다 항균작용을 해주는 이소프로필 메틸페놀 성분이 7mg이나 더 들어있어서 기대를 하고 써봤는데 이 제품도 클리어투 크림과 비슷한 자극감이 느껴져서 사용을 중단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전 성분을 다시 봤는데 신기하게 이 제품도 기타 첨가제 성분이 클리어투 크림과 동일하게 들어있더라고요. 메인 성분은 저한테 너무 잘 맞는데 이 두 가지 제품만 자극감을 느끼는 걸로 봐서는 기타 첨가제 성분 중에 저에게 안 맞는 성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티마겔 2.5%입니다. 이 제품은 소개드린 제품 중 유일하게 가수과산화 벤조일 성분이 함유된 여드름 연고 제품인데요. 우리가 많이 들어본 benzoyl peroxide 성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처방전 없이 구매가 가능하고 약국마다 차이는 있지만 1만원에 구매가 가능해요. 메인 성분인 가수과산화 벤조일은 여드름 박테리아 P. 아크네스균을 산소에 노출시켜서 제거해주는 성분이라 화농성 여드름에 특히 효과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제 인생 약국템으로 소개드린 적도 있었는데요. 이번에 무난템으로 소개드린 이유는 최근에 나온 여드름 연고 제품들에 비해 자극감이 아무래도 강하다고 느껴서 이렇게 무난템으로 소개드리게 되었습니다. 사용법은 하루에 1, 2회 가볍게 발라주면 된다고 나와 있는데 정말 여드름 고름 부위에만 정확하게 쌀알만큼 발라줘야 돼요. 조금이라도 트러블 넓은 부위에 바르면 자극감과 홍반 현상이 느껴져서 여드름이 없어져도 색소 침착이 잘 남더라고요. 그래도 크기가 정말 크고 단단한 움직이지 않는 화농성 여드름에 소량씩 발라주면 겉에 고름이 완전 바싹 말라서 지져진 것 같이 변하거든요. 그리고 고름이 안 생길 것 같은 여드름에 고름이 생기기도 해서 여드름 제거를 촉진시켜주는 느낌의 연고라 화농성 여드름이 많으신 분들, 자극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은 주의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탐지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사용해본 약국 여드름템 12가지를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사용하는 용도나 효과를 볼 수 있는 병변들도 다르니까 비탐지들 한번 제가 아래에 요약해놓은 거 구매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시고 구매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우리 비탐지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확인이 바로 되는 댓글들은 답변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